재외동포들은 어느 나라에 거주하든 역경과 시련을 극복하며 조국에.
과연 한국 밖으로 전부 나가는 게 옳냐. 나갈 사람은 나가고 또 한국에 남을 사람 남고 해야 되는 게 옳지 않겠는가. 저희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는데, 동포를 바라보는 시각 자체를 좀 바꿀 수 있는 게 아니냐, 바꿔야 되는 거냐, 어떤, 어떤 거냐, 이런 그런 취지에서 오늘 자리가 마련된 거고요.
다음에 또 오늘은 특별가지고 또 기회 또 주십시오.
올해 이천이십 년대까지만 해도 여전히 노동력 공과잉입니다. 아직 노동력, 우리가 생산하는 인구는 어, 빠르게 이미 감소하기 시작했지만 생산하는 인구가 자체가 감소했다고 해서 노동력이 부족하다고 이야기를 하지 않습니다. 노동력 공, 노동력의 부족이라는 것은 노동력 공급과 노동 수요의 차이인데, 여전히 앞으로 향후 십 년 동안에는 노동력 공급이 노동력 수요보다도 훨씬 많습니다. 사실 이런 것 때문에 현재 한국 사회에 상당히 많은 문제가 있죠. 청년층들이 대학을 졸업해도 바로 원하는 직장에 갈 수 없는 어떤 그런 문제가 있고, 또 하나 더 중요한 것은 특히 베이비 세대들이 일단은 은퇴하면서 또 이 생계를 유지하기 위해서 또 계속 일을 해야 되는 것 문제들, 또 이런 일자리를 가지고 여러 가지 세대 간의 갈등들이 많이 일어나고 있는데, 이런 것들이 현재 향후 십 년 동안에 계속될 그런 가능성이 충분합니다. 왜냐하면 이 추정치에 의하면 앞으로 향후 십 년 동안에는 여전히 노동력 공급이 노동 수요보다 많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렇지만 아마 제가 봐서는 세대로 보면 천구백칠십 년대생까지, 우리가 보통 베이비붐 세대를 갖다가 천구백오십오에서 육십삼 년생으로 하지만 좀 더 확대된 베이비붐 세대는 천구백오십오에서 천구백칠십사 년생까지 보고 있는데 천구백칠십 년대생 초가 가장 많이 태어났습니다. 그래서 적어도 아마 천구백칠십 년대 초반생까지 정년이 연장되지 않고 육십 세로 현재까지 간다면 아마 천구백칠십 년대생까지 초반까지가 아마 이천삼십 년대 초 정도 되면 아마 노동시장에서 일단은 퇴장을 합니다. 이때가 되면 아마 이 노동시장에서 노동 수요가 공급에 턱없이 많다 보니까 노동력 부족이 본격화될 거라고 추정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때를, 물론 이때를 어떻게 대처할 거냐는 것은 상당히 또 많은 이야기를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추후에도 재외 동포의 문제에 대해서도, 재외동포의 역할에 대해서도 노동력 관점에서 본다면 아마 이제 우리가 이 부분을 좀 더 유심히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일본의 그런 안- 사회 안전망, 예, 어, 일본이 위기에 처했을 때 잘 도와줄 수 있는, 가장 먼저 최근 달려와서 도와줄 수 있는 그런 국민으로 만들어내자. 그런 측면에서 일본이 지금 정책을 펼치고 있는 것 같고요. 특징은 이제 처, 처음에 말씀드린 바와 같이 정주자의 어떤 단순 노동에서 어떤 정체성 교육이라든가 가교 역할로 가고 있고요. 목표는 어, 이 세, 삼, 일 세에서 삼 세 같은 경우는 이제 이 세, 삼 세 같은 경우는 고령화 감소 시대에서 대체 인력, 노동력 감소의 대체, 대체 인력으로 이 사람들이 많이 들어오게 됐지만은, 어, 최근에는 이제 잠재력 활용을 통한 사회 안전망 역할을 이 사람들이 할 수 있겠다. 그리고, 어, 다양한 네트워크를 갖다가 구축을 함으로 인해서, 어, 일본에 유리한다, 유리하다. 그리고 그런 이 사람들의 그런, 그런, 어, 국민화를 통해서, 어, 제이의 국민으로 만들어낼 수 있다. 예. 그래서 그게 필요한 게 일본어하고 일본어, 어, 문화 교육이다. 정체성 강화를 위해서. 그래서 현지에서 많은 학교를 세우고 있고, 세우고 있고 일본 정부가 그 다음에 온 오프라인을 통해서 지금 교육을 강화시키고 있는 그런, 어, 상황에 있습니다.
오늘 발제를 맡게 될 대상은 외국에 살고 있는 외국 국적을 갖고 있는 한국계, 그러니까 에스닉 코리안 이런 개념이 되는 거죠. 발제할 내용은 그분들을 대상으로 해서 그분들이 해외에서의 모습이 아닌 한국에서의 모습이 어떤 건지 뭐 이런 내용을 중심으로 제가 발제를 하겠습니다. 한국에 굉장히 많은 그 외국 국적 동포들이 와 있기 때문에 이분들의 그 인적 자원을 어떻게 활용할 건지, 그리고 더 나아가서 인적 자원 활용은 저희가 이제 뭐 노동시장 통합 이런 관점에서 볼 수 있겠고요. 그래서 우리가 활용되는 하나, 활용한다는 개념 관점도 있지만 그분들이 가지고 있는 역량들을 제대로 발휘하도록 해서 그분들도 자아 실현할 수 있는 그런 걸 만드는 거일 수도 있고요. 또 나아가서 이제 사회 통합하는 그런 게 이제 주요한 정책 목표로서 우리가 이제 받아들여야 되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 일단 숫자상으로 되면 약 팔십팔만 명 정도가 한국에 체류하고 있습니다. 재외동포는 그 재외동포 자격을 줘서 자유롭게 왕래를 하면서 취업 활동을 할 수 있게 하는 그런 제도고, 방문 취업은 여러분들 혹시 그 고용허가제라고 그러니까 일정한 그 체류 기간, 체류 기간은 삼 년 플러스 일 년 십 개월, 그래서 한 사 년 십 개월 정도 체류하고 나갔다 다시 들어오게 하는 그런 제도인데, 이 그런 노동시장에 단순 주로 비전문 업무를 하도록 하는 제도이고, 영주권은 말 그대로 이제 그 영주 자격을 부여하는 자-, 제도, 어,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렇게 보게 되면 숫자상으로는 재외동포 비자가 제일 많죠. 이제 그래서 이 통계를 보게 되면 이 우리나라 노동시장에 가장 많은 경제 활동을 하고 있는 외국인은, 어, 외국 국적 동포다. 그래서 한국에 와 있는 외국인, 그리고 외국인 취업자 중에서 가장 많은, 어, 숫자를 차지하고 있는 게 외국 국적 동포들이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됩니다. 외국 국적 동포들을 국적별로 보게 되면 중국이 압도적으로, 어, 많죠. 그 다음에 이제 미국, 우즈베키스탄 이렇게 들어있고요. 어, 그래서 지금 중국 국적이 한 칠십이만 명 정도 되는데, 어, 중국의 이제 인구 통계가 뭐 이렇게 완전하게 정확하다고 볼 수는 없지만 중국 이제 그 오십육 개인가요? 소수민족을 대상으로 해서 인구 통계를 파악하면 대략 그 중국에 살고 있는 조선족, 우리가 말하는 조선이 한 백구십만 명 정도 되는 걸로 추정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그 중에 한 그 칠십이만 명 정도가 한국에 와 있으니까 굉장히 많이 와 있는 거죠. 어. 장기 체류자가 어, 주로 이제 재외동포가 어, 좀 많고, 그 다음에 지금 제도상으로는 방문 취업에서 어, 재외동포로 많이 비자를 변경해 주기 때문에 결국 이분들이 한국에 굉장히 중장기적으로 그 가장 오랫동안 그 거주할 가능성이 높은 집단이다. 그리고 여기 이제 말하는 비전문 취업 같은 고용허가제는 정부가 이제 사 년 십 개월, 사 년 십 개월에서 구 년 팔 개월 이상 되면 자격을 주질 않습니다. 결국 우리가 이제 우수, 유치하려고 하는 사람들 다 떠나가고, 우리가 이제 그 가장 많이 한국 사회에서 오랫동안 우리 주변에 머무르게 될 가능성이 있는 사람들이 동포 비자다. 그리고 영주권자는 대략 한, 여기는 이제 십만인데 이제 전체로 하게 되면 한 십오만 정도 됩니다. 십오만 정도 되고, 아까 앞에서 했던 중국 국적이 한 십만 명 되는 거죠. 어, 자, 그 다음에 연령별 분포를 보면, 그, 여기서 우리가 이제 좀 눈여겨볼 게, 이 방문 취업은 그, 이제, 아, 비전문 취업 같은 경우는 고용허가제는 사십 세 미만을 주로 이제 들어오기 때문에 당연히 젊을 수밖에 없고요. 방문 취업은 과거에 이제 이십오 세 이상이었는데 이천십구 년도에 십팔 세 이상으로 낮췄어요. 어, 근데 이제 육십 세가 넘으면 재외동포 비자 자격을 줍니다. 아, 그러다 보니까 이제 방문 취업으로 들어온 사람들 중에 고연령층은 없고, 근데 이제 재외동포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이제 육십 세 이상이 어, 삼십사 점 일 퍼센트죠. 추세적으로, 어, 이 보게 되면 이 대략 한 칠 년 사이에 약 구 퍼센트 포인트 정도 육십 세 이상이 늘어나고 있죠. 그래서 이 수, 결국 이제 뭐냐면 우리가 이제 그 동포 인적 자원을 활용한다는 이야기를 했는데, 한국에 들어올 수 있는 대다수의 그 동포 중 가장 많은 비중을 차지하고 있는 게 중국 동포들이고, 중국 동포들이 한 백구십만 중에서 한국에 올 수 있는 사람들은 굉장히 많이 와 있는 상태고, 그다음에 그 중국의 동포 사회도 저출산에 직면해 있기 때문에 신규로 들어올 수 있는 청년 인력들이 거의 유입이 되지 않는다. 아, 물론 유입되지 않는다는 건 아닙니다. 그래서 그 청년 인력이 들어오면 이 청년 인적 자원을 어떻게 활용할 것인가의 과제는 남아있지만, 이 이제 이 동포사회 인적 자원 활용과 고령화 문제가 우리는 같이 맞닿아 있다. 뭐 이런 걸 우리가 이제 그 이해를 할 필요가 있다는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이걸 지역으로 나눠보게 되면 이미 그 상당히 많은 소지역 단위 같은 경우는 고령화 비율이 더 이상 감당하기 어려울 정도로 어 빠르게 진행되고 있기 때문에 그 안에서의 어떤 그 이민자나 외국 인력 활용은 굉장히 중요한 당면 과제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양적으로 이제 이민자를 어떻게 활용할 것인가 문제가 있고, 또 하나는 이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어, 그 숙련들을 어떻게 우리가 비고 활용할 것인가, 이제 이런 겁니다. 우리나라의 외국 인력 활용 정책은 대개 이제 비전문 인력에 초점을 맞추고 있죠. 그래서 방문 취업은 학력이나 경력에 관계없이 단순하고 비전문 업무에 종사하도록 제도가 규정이 되어 있습니다. 에, 그런데 이제 재외동포도 내용상으로 보게 되면 대졸 이상 학력이 한 삼십삼 퍼센트인데 우리나라 이 경제활동에서 내국인, 내국인이나 별로 차이가 없습니다. 그런데 이제 뒤에 보시면 재외동포도 하는 업무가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어. 취업 제도는 에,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동포들은 단순 업무에 종사하지 못하도록 처음에 하-, 에, 했었습니다. 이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그런데 이제 천구백구십 년대 후반에 이 그 중국 동포를 중심으로 해서 취업 사기를 많이 당합니다. 그래서 취업 사기는 이런 거죠. 한국에 취업시켜주겠다 그래가지고 돈만 떼먹고 취업이 안 되는 거죠. 그래서 뭐 자살도 하고 이런 현상들이 천구백구십 년대 후반에 있었어요. 대개 이제 그 사기를 친 사람들이 이제 한국 사람들이 많았고요. 에, 그러다가 그래서 정부가 이제 그 천구백구십구 년쯤에 이제 한 천 명 정도를 한국에 취업할 수 있도록 이제 길을 열어줍니다. 그러다 그 제도가 이제 취업관리제라 그래가지고 동포가 일을 할 수 있게 해주고, 그게 이제 이천사 년도에 고용허가제가 만들어지면서 특례 고용허가제를 동포에게 취업 문호를 열어주고 방문 취업제를 만들면서 동포가 이제 지금 서른여덟 개 업종에 단순 업무에 종사하도록 하고 있다. 그러니까 이제 뭐냐면 이 동포 정책을 국내에 부족한 노동력을 해소해주는 정책으로 접근했다, 이런 말씀입니다. 동포 정책을 대개 동포를 노동시장 정책으로 접근할 거냐 아니면 동포 정책으로 접근할 거냐, 이 두 가지는 크게 분리되는 건 아닙니다. 노동시장 정책이라는 건 우리가 인력 정책도 있지만 노동시장 통합이라는 관점을 갖게 되면 그 활용되는 측면들은 당사자 입장에서 보면 일을 안 할 수는 없는 거고, 그 다음에 일을 할 수 있는 또 환경들은 그 사람이 소득을 얻게 되고 또 좋은 일자리를 찾게 되는 그런 차원에서 넓은 의미는 통합이라는 개념으로 갈 수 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그 노동시장 정책으로 이해를 하는 건 뭐냐면 부족한 인력의 쿼터를 정해갖고 배분하는 방식의 규-, 규제적인 성격이 강하다. 아, 뭐 이런 게 이제 현재 기본적 동포 정책인데, 최근 들어서 이제 좀 포용 정책으로 강하게 나아가고 있는 게 추세다 하고 있습니다. 재동포가 약간 실업률이 좀 높습니다. 아, 그리고 이 부분은 이제 여기 좀 보시게 되면 최근에 이제 재외동포 비자를 받은 사람들이 실업률이 한 높아요. 어, 아까 내국인 실업률보다 더 높고, 이게 이제 오십 대, 육십 대로 들어오게 되면 더 높습니다. 그래서 지금, 어, 실업자를 보게 되면 이 경제활동처럼 내국인에 가까운, 내국인 같은 경우는 오십 대 이상 실업률이 한 이 점 구 퍼센트, 이 점 팔 퍼센트밖에 안 되는데 거의 십 퍼센트 가까운 거예요, 이게. 예, 결국 뭐냐면 동포의 고령자, 고령화가 진행이 되고 이 고령자의 실업 문제 되고, 이 실업 문제는 결국은 저소득 문제로 연계되고 취약계층으로 전락할 수 있다라는 그런 우려를 자아내게 합니다. 이 외국적 동포들은 외모도 한국 사람하고 거의, 거의가 똑같고요. 그 다음에 한국의 문화와 전통, 역사, 생활습관, 언어 이런 걸 갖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정책을 처음에 활용하면서, 그러니까 동포 정책의 출발이 어, 노동시장에서 부족한 단순한 업무에 종사하도록 처음부터 유도를 했어요. 물론 문을 열어놨어도 어, 이분들이 그 한국과 같은 그 숙련도가 높은 사람들이 많지 않았기 때문에 그런 노동시장이 있었을 가능성이 크겠지만, 결국은 그런 정책들이 똑같은 그 상태에 있는 한국인 취업자들, 그러니까 건설 현장이라든가 음식업, 어, 이런 쪽에 있는 분야의 사람들하고 그 과거 일자리 경쟁이 일어나면서 어, 동포에 대한 부정적 인식으로서 자리 잡게 좀 됐고, 또 여러 가지 사회적인 갈등도 좀 있고, 그래서 이 배타성을 갖게 되는 거죠. 더군다나 이제 일반 외국인 같은 경우는 돌아가는 사람들이라는 인식을 갖지만, 저 사람들은 한국에 있으면서 지속적으로 우리에게 영향을 미친다는 인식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오히려 외국인보다도 중국 동포에 대한 부정적인 인식들이 좀 강하게 표출하는 그런 사회적 현상이 있었다. 근데 그거는 결국 정책의 실패가 기인한 게 아니냐, 이제 이런 측면이 좀 있을 것 같고요. 그래서 이제 이, 그래서 결국 이걸 어떻게 이제 예, 극복할 거냐 좀 문제가 아, 아, 있고, 그러면 앞으로 어떻게 할 거냐. 어, 결국은 이제 이 그 비자 체계를 개선해서 동포를 한국의 포용 정책으로 바꿔내고, 이제 최근 들어서는 동포가 내국인 미치는 영향들이 동포 좀 완화되는 듯한 느낌입니다. 그래서 결국은 내국인에 대한 동포 인식들을 어떻게 갱신할 것인가, 그런 지역사회 차원에서 그런 이슈가 하나가 있고, 또 하나는 동포의 다양한 인적 자원들을 어떻게 활용할 것인가, 그리고 고령화에 대한 동포들의 사회 안전망을 어떻게 할 것인가, 이런 게 과제로 남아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네, 이상으로 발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인구 절벽이라고 그럴 때 인구를 몇 명을 더 늘리느냐 이런 데에 집착해 가지고는 안 되고, 우리가 이, 이 나라의 인구는 줄지만 사실은 우리 인구는 훨씬 많다, 뭐 이런 개념이죠. 그런 우리의 생각, 발상의 전환, 정책의 전환, 그런 게 이 시점에서 반드시 이루어져야 된다.
아, 만약에 인구 절벽 시대에 이제 대응하는 우리 그 국가 차원의 정책으로서 재외동포를 바라보는 시각이 달라져서 거기서 우리가 생산적인 어떤 해결책을 찾을 수 있다면 많은 게 바뀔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또 많은 게 바뀌어야 할 것 같습니다. 예를 들면 작게는 우리나라 정부가 저희 재단을 포함해서 여러 부처가 재외동포 중에서 장래가 촉망되는 젊은이들을 우리나라로 초청해서 교육을 하는 장학생 제도 같은 게 있는데, 이 장학생 제도의 수혜자들이 한국에서 공부를 끝내고 지금처럼 거주국으로 다시 꼭 돌아가야만 되느냐, 아, 뭐 돌아갈 사람은 돌아가고 한국에 남을 사람은 남게 하는 게 옳지 않겠느냐, 이런 그 작은 문제부터 시작해서 어, 여러 가지 그 근로 조건과 관련한 그러니까 비자 문제라든가 어, 체류의 그 신분 문제라든가 이런 것들까지 포함해서 어, 광범위한 그런 정책이 새로 어, 각 분야에서 설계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아, 지금 특정한 방향을 저희가 분명히 예, 보고 글로 가야 된다고 말을 하는 건 아니지만, 그것들을 어, 우리 국민들, 우리 국민들의 그 공감대를 바탕으로 해서 또 전문가들의 에, 그, 어, 지식 또, 어, 비전 이런 것들이 이제 다 복합적으로 반영되는 그런 정책을 찾아야 될 거로 생각합니다.